이찬원의 학교 동창들과 함께한 깜짝 출연. 대구에서 세 시간 이십육 분 동안 이어진 특별한 공연으로 관객을 매료시켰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찬원이 고향 대구에서 펼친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선 특별한 역사적 순간이었다. 무대는 강렬한 감동과 깊은 교감으로 가득 차 있었으며 관객들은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감동을 느꼈다. 이래구 콘서트라는 이름 아래 펼쳐진 이 공연은 총 세 시간 이십육 분에 걸쳐 이어졌고 이찬원과 그의 모교인 경원고등학교 후배들이 함께 만들어낸 특별한 하모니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관객들은 이 특별한 무대에서 흥분과 감동이 뒤섞인 전율을 경험했으며 이찬원의 공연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경원고등학교 합창단이 이찬원과 함께 무대에 올라 펼친 감동적인 순간이었다. 이 무대는 대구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무대로 이찬원의 따뜻한 선배미와 후배들의 순수한 열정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진정한 감동을 선사했다. 특히 이들이 함께 부른 별표 별표 날개 별표 별표는 이찬원의 카리스마 넘치는 보컬과 후배들의 맑고 순수한 하모니가 조화를 이루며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남겼다. 관객들은 후배들과 함께 서 있는 이찬원의 모습을 보며 그의 성장과 성공을 더욱 깊이 있게 느낄 수 있었다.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찬원이 고향 대구와 모교에 대한 사랑을 온몸으로 표현하는 장면이었다. 후배들의 눈빛과 표정 속에는 그가 얼마나 큰 영감을 주는 선배인지, 그리고 이 무대가 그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순간인지 엿볼 수 있었다. 이번 대구 콘서트에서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닌 그의 인생 이야기를 담은 세 시간 이십육 분 가득 찬 세트리스트를 선보였다. 그는 팬들과의 진솔한 교감을 나누며 무대를 완벽하게 장악했다. 첫 무대는 별표 별표 하늘여행 별표 별표로 시작됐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그의 삶을 담은 부별을 통해 진솔한 이야기를 전했다. 이 오프닝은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라 그의 삶을 공유하는 진정성 넘치는 무대였다. 이찬원의 공연은 팬들의 사연을 기반으로 한 찬스가 원한다면 코너가 큰 호응을 얻었다. 첫날에는 별표 별표 사랑밖에 난 몰라 별표 별표와 정주지 않으리, 둘째 날에는 별표 별표 사랑이야 별표 별표와 사랑 없이 못 살아요 등의 곡이 공연됐다. 이를 통해 팬들은 그와 더욱 가까워졌고 이찬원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교감의 장으로 승화되었다.
이번 대구 콘서트에서는 이찬원의 음악적 역량을 한껏 느낄 수 있는 다양한 무대가 펼쳐졌다. 그는 자신의 히트곡은 물론 한국 전통 음악과 해외 팝을 넘나드는 색다른 무대 구성으로 관객들을 놀라게 했다. 제비처럼, 뱃놀이, Hot Stuff, 달타령, 기미기미 등 다양한 곡들을 메들리 형식으로 이어가며 이찬원은 국악과 팝의 조화를 완벽하게 이끌어냈다. 이러한 무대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소화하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주었다. 특히 마지막을 장식한 시절 인연 무대는 감성적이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에 감동했다. 그의 노래는 그들의 마음 깊숙이 파고들었고 공연이 끝난 후에도 관객들의 앙코르 요청은 끊이지 않았다. 이에 보답하듯 이찬원은 별표 별표 칠천팔십 메들리 별표 별표와 경상도 메들리 등을 선사하며 마지막까지 완벽한 무대를 이어갔다. 이찬원의 고향 대구에서의 콘서트는 그에게도 팬들에게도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공연이었다. 그는 전국 투어를 통해 다양한 도시에서 팬들을 만나왔지만 대구 공연만큼 그의 마음을 뜨겁게 만든 무대는 없었다. 고향에서의 무대는 그의 어린 시절과 음악적 뿌리를 되돌아보는 시간이었고 팬들에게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깊은 감정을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이었다. 이날 공연은 단순히 이찬원의 음악을 즐기는 자리가 아니라 그의 삶과 열정을 나누는 자리였다. 특히 모교 후배들과의 합동 무대는 이찬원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후배들에게 영감을 주는 선배로서의 모습을 함께 보여주었다. 이처럼 이찬원의 대구 콘서트는 그가 얼마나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는지를 보여주는 의미 있는 무대였다. 이찬원의 전국 투어 별표 별표 창가 별표 별표는 그의 음악적 여정을 집대성한 무대 그 이상이다. 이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이찬원만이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성장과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을 증명하는 투어로 평가되고 있다. 서울, 인천, 안동, 수원, 부산 그리고 대구를 거쳐 청주, 광주, 서울 앙코르 공연까지 이어지는 이번 투어는 그동안 그가 쌓아온 음악적 성과를 기념하는 동시에 앞으로의 무한한 가능성을 탐구하는 기회로 자리매김했다. 창가 투어의 각 도시는 단순히 공연장이 아닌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의 한 걸음으로 기능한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는 그의 음악적 출발점을 상징하며 팬들과의 첫 연결을 기념했다. 인천과 안동은 그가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다가선 시점을 반영한 도시들이었고 수원과 부산은 이찬원의 음악이 보다 대중화되고 널리 사랑받게 된 시기의 표상이라 할 수 있다. 이러한 도시들을 돌며 이찬원은 각 지역에 맞는 무대 구성을 선보였고 그 지역 팬들의 정서와 감정을 고려한 곡 선택으로 팬들과 더욱 가까워졌다.
특히 대구 공연은 이찬원의 고향으로서 특별한 감정을 담은 무대였다. 대구는 그가 음악적 뿌리를 내린 곳이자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를 보낸 장소이다. 따라서 대구 콘서트는 이찬원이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임을 보여주는 무대였다. 그는 자신의 모교 합창단과 함께 무대를 꾸미며 후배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과의 연결을 보여주었다. 이는 이찬원이 단순히 팬들에게 노래를 부르는 아티스트가 아닌 그의 음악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하고 세대 간 소통을 이어가는 가수임을 증명했다. 이찬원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한 요소로 삼고 있다. 그의 무대에서는 항상 팬들과의 교감이 강조되며 이는 그가 얼마나 팬들에게 진정성 있게 다가가고자 하는지를 보여준다. 예를 들어 찬스가 원한다면 코너에서 이찬원은 팬들의 사연을 받아 그에 맞는 노래를 선곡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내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다. 이는 이찬원의 콘서트가 단순히 일방적인 노래 전달이 아닌 팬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만들어지는 무대라는 점을 증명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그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가 아닌 팬들과 함께 무대를 만들어가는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가 있다. 이는 특히 그의 전국 투어에서 두드러지며 각 도시마다 그 지역 팬들에게 맞춘 특별한 무대 구성을 선보인 것이 그 예이다. 팬들과의 교감이 중심이 되는 그의 무대는 관객들이 더욱 그와 가까워지고 그와 함께하는 시간을 특별하게 느끼게 만든다. 이찬원의 창가 투어는 그의 음악적 성장이 돋보이는 무대이기도 하다. 그동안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찬원의 모습이 대중에게 널리 알려졌다면 이번 투어에서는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그의 음악적 도전과 실험이 두드러졌다. 전통 트로트는 물론 국악과 팝, 알앤비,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의 곡들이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이찬원은 이러한 다양한 장르를 통해 그가 음악적으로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증명하며 앞으로의 가능성을 여는 무대를 만들어냈다. 이번 대구 콘서트는 팬들에게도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이찬원과 그의 후배들이 만들어낸 특별한 무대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며 이는 앞으로도 그들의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살아 숨 쉴 것이다. 이찬원의 대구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음악과 감동이 어우러진 특별한 시간으로서 기억될 것이다. 팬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들을 다시 한번 곱씹게 만드는 공연이었다. 이찬원의 고향 대구에서의 콘서트는 그의 음악 인생의 또 하나의 소중한 이정표가 되었으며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을 이어나갈 것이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그가 사랑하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마음에 남는 아티스트로서 계속해서 나아갈 것이다.
이번 콘서트에서 보여준 그의 진솔한 모습과 깊은 감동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이며, 이는 그의 음악적 여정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할 것이다.